어, 난 토마스야.
토마스? 그게 누군데? 음... 토마스? 네가 토마스? 처음 들어본 이름인걸.
어, 어,
슝 지나가련 토마스 그냥 보내줘야 할까? 토마스! 네가 토마스?
어.
대답해. 내가 묻잖아. 토마스? 넌 누구? 대답 좀 해볼래?
난 토마스 증기기관차 소도섬에서 왔고 화차들을 브리들링튼에 데려가는 중.
음흠.
여기 멈출 이유는 없어. 네가 막은 이것 말곤. 그러니 다시 치워주겠니? 어, 뭘 더 알고 싶은데.
답을 모른대 모른대 토마스가 그 이름. 최고가 되려 욕심내다가 꼬족게 됐다네.
어, 어. 예. 어.
토마스? 누가 토마스? 처음 듣는 이름인걸. 나도 나도 그건 당연하지. 혼자 말했어. <clears throat> 토마스, 꼬마 토마스, 네 이름이란 말해도 아직도 널 모르겠어. 다른 걸 더 말해봐.
난 토마스 증기기관차 장난꾸러기라 불려. 사실 그건 맞는 말. 화차도 가르쳤어.
예.
떠나온 소도어에서 매일 같은 일만 반복. 변화를 위해 화차와 함께 이곳에 왔어.
답을 모른대 모른대 답을 몰라 못 간다고 사장님께 보고하면 화내실 거야.
몰라. 사장님께 보고하면 화내실 거야. 수많은 장소를 갈 수 있고 수많은 것들을 볼 수 있지. 마치 하늘을 나는 새처럼 기관차들은 자유로워. <clears throat> 그래서 언제나 바쁘게 지나가지. 결코 기다리지는 않지. <clears throat> 항상 핑계를 대곤 하지.
어?
늦었어, 늦었어, 늦었어. 날 통과하고 싶다면 지금까지론 부족해. 나 생처음 듣는 새로운 걸 말해야만 할 거야.
어? 새로운 거?
새로운 거?
진실만을?
진실만 통해.
어...
답을 모른대 모른대 전혀 모른대. 뭐라고 대답할까 어떻게 지나갈까.
어떻게 지나갈까? <laughs> 어, 그러쇼?
거기 좀 조용히 해줄래? 생각 중이란 말이야. 생각 많이 하지 마. <laughs>
<laughs> 보일러 터지겠어. 여기에선 네 이름 아무도 몰라.
그거야.
나는 토마스, 나는 토마스, 처음 들어봤지.
그래, 처음 들어봤어.
진실된 내 이름, 난 토마스, 난 토마스.
그래서?
나에 대해 들은 적 없으니 내가 토마스라고 했을 때 새로운 걸 말한 셈.
새로운 거?
난 새로운 걸 말했으니 우린 통과야.
가지마, 뭔 소리야! 토마스 돌아와!
서로 서로 함께 서로 서로 돕고 누구나 맡은 일 있다면 누구나 승자. 여기 우리 모두 빨간 초록 노란 파란 노력하면 누구나 도울 수 있다는 걸 알게 될 거야. 서로 서로 도울 수 있어 정말.